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천과 김포의 토지공장 소식을 전해드리는 인천김포공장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대부분의 업종이 영업 가능한 일반 공업지역 내 공장으로서 건물 백 평 이하의 소형 신축 공장을 첫 자가공장으로 소유할 수 있는 석남동 신축조건 공장 매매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오늘 매물의 교통 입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매물이 속한 현장은 북측으로 약 오 분 거리에 청라신도시가 위치하여 있고, 서측으로도 약 오 분 거리에 북항 배후단지와 남쪽 십오 분 정도의 위치에 인천항이 입지한 현장입니다. 일반화된 경인고속도로 가좌 아이씨까지 차량 십 분 거리의 입지 현장입니다. 대중교통 이용 시 인근 지하철은 인천 지하철 이 호선 서부여성회관역이 버스로 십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오늘 공장이 속한 주변 입지를 살펴보면 오늘 현장을 포함하여 주변은 전형적인 공장지대에 입지한 매물로 신축 공장과 구축 공장들이 함께 혼재하는 일반 공업지역 내 현장입니다. 다음은 매각 필지가 속한 현장의 현황과 필지의 위치, 모양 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설명에 앞서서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리는 매각 필지는 그 토지상에 일 층으로 건축된 공장을 이전하는 내용으로서 더보기란에 기재된 토지 넓이, 건물의 크기, 그리고 매매 가격은 공장 건물 일 층으로 건축될 경우의 기준 가격으로 책정된 것임을 알려드립니다. 또한 공장주의 필요에 따라 이 층 이상으로도 건축 가능할 수도 있다는 점 함께 알려드립니다. 먼저 오늘 매물이 속한 현장을 보시겠습니다. 오늘 매물이 속한 현장은 토지 넓이 약 백이십칠 평의 크기 단일 필지 위에 신축 예정으로 정해진 현장입니다.
현장의 현황은 해당 토지와 함께 작년과 올해 새롭게 신축된 공장들로 주변 입지를 형성하고 있는 매물로 건축 시 일 층 건물 바닥 면적 약 팔십팔 평으로 소유 가능합니다. 가장 마지막에 건축되는 필지 현장인 만큼 주변 신축 공장을 참고하여 자신만의 공장을 설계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다음은 매각 필지의 개괄적인 토지 위치와 토지의 모양을 알아보겠습니다. 현장 토지는 육 미터 내부 도로를 따라 군더더기 없는 직사각형의 토지 모양으로 형성되어 있고 이미 이전 필지들이 속한 현장이 모두 개발되어 기초 토목공사와 도로가 이미 마무리된 상태입니다. 매각 토지는 공장용지 백이십칠 평으로 등재가 되어 있고 일반 공업지역의 용도지역과 과밀 억제권역에 속하는 토지입니다. 비산업단지 내에 입지한 토지이므로 업종의 제약이 없이 공장 등록이 가능한 토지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토지 이용 계획상의 자료를 토대로 해당 토지의 가로, 세로 길이를 보수적으로 살펴보면 공장 전면에 해당하는 가로 길이는 약 십오 미터, 세로 길이는 약 이십육 미터로 볼 수 있겠습니다. 특징적으로 공장 전면부가 배치될 토지의 길이가 십오 미터인 점은 적지 않은 크기 토지 길이로서 공장 건축물의 활용과 넓은 전면 주차 공간의 확보가 용이하다는 장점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매각 토지와 그 토지 위에 지어질 일 층 공장 건물의 크기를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매각 대상 백이십칠 평의 해당 토지 위에 일 층 건물 바닥 면적 약 팔십팔 평으로 건축 가능한 토지입니다. 건물 배치 시 주 출입구는 남향으로 개설되는 건물 모습으로 앞선 영상에서 내부 도로와 맞닿은 토지의 경계 길이가 약 십오 미터에 달하는 토지 길이입니다. 따라서 공장 건축 시 공장 전면부의 길이가 상대적으로 다른 신축 공장보다 길면서 공장 앞 주차 공간도 더 넓게 확보할 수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 신축될 공장 건물의 건축 조건을 알아보겠습니다. 공장 건물은 일반 철골 구조로서 불연재 판넬을 사용하여 건물을 시공하면서 지붕은 에이트러스로 마감 예정입니다. 협의에 따라서는 지붕을 슬라브 마감으로도 가능하여 추후에 증축의 편의를 도모할 수도 있습니다. 건물 층고는 칠 미터에 전기 삼십 킬로와트 인입의 기본 형태로 건축될 예정입니다. 공장의 규모, 업종, 공장 확장 등 사업 상황에 따라 이 층 이상으로도 건축이 가능한 맞춤형 설계로 진행이 되며 화물 리프트, 옥상 슬라브, 전기 증설 등 기타 변동 사항들도 추가적인 비용으로 초기 설계가 가능하다는 점도 알려드립니다. 과거보다 높은 금리로 인해 공장 선택을 망설이는 분들이 주변에 계십니다. 고금리로 인해 주변 경제 상황이 좋지 않은 것도 현실입니다.
부동산, 특히 토지 가격과 금리 관계를 생각한다면 향후 금리 인하로 토지 수요의 증가가 현재보다는 더 많아질 것이고 이는 곧 토지 가격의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금리 하락 이전에 사업이 확장 일로에 있고 현재의 금리를 감당할 수 있다면 지금 토지 공장의 장만은 현명한 선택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오늘은 석남동 신축 조건 매매 매물을 소개해드렸고 매각 필지에 대한 가격과 현황에 대해서는 더보기란에 기재를 하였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매물 소개는 여기까지고 다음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